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중년 남녀분들이 인생 이막을 준비하면서 가장 많이 고민하는 주제, 바로 재혼이나 새로운 이성 친구를 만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특히 오늘은 많은 분들이 한 번쯤 생각해 보셨을, 그리고 실제로 경험해 보신 분들도 계실 인연은 돈으로 사는 게 아니다. 조건만으로는 행복한 결혼 생활이 불가능하다. 서두르면 실패한다. 반대로 저희 채널을 통해 만난 커플들은 좀 다릅니다. 영상이나 모임을 통해 자연스럽게 서로를 보고 대화하고 천천히 알아갑니다. 그래서 관계가 오래가고 결혼으로 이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재혼이나 새로운 만남을 준비할 때 꼭 기억해야 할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건보다 가치관, 아이 문제를 솔직하게, 재산보다 마음, 서두르지 말 것, 가족 전체를 고려할 것. 이 다섯 가지가 지켜진다면 실패할 확률은 훨씬 줄어듭니다. 저희 가파통보 채널은 영상 기반 소개, 사연을 직접 소개하거나 관심 있는 분이 먼저 연락합니다. 맞춤 연결, 대표님이 직접 성향을 파악해서 적합한 분을 소개합니다. 오프라인 모임, 매월 열리는 싱글 오프라인 모임에서 직접 얼굴을 보고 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현재까지 칠십 쌍 이상의 커플이 탄생했습니다. 지난 구월에는 통영에서 모임을 진행했고 오는 시월 이십오일에는 마산에서 또 모임이 열립니다. 회비는 단 십만 원, 누구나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 이막의 만남은 젊을 때와 다릅니다. 조건보다 마음이, 외모보다 진심이 더 중요합니다. 자연스럽고 따뜻하게 내 이야기를 들어주고 내 상황을 이해해주는 사람을 만나는 게 훨씬 가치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그런 만남을 돕습니다. 여러분의 사연을 진심으로 듣고 인연을 연결해 드립니다. 혹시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시면서 나도 다시 한번 용기를 내볼까? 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바로 그때가 시작할 시간입니다. 저희 채널 문을 노크해 주십시오. 영상으로 참여하셔도 좋고 프로필만 보내셔도 좋습니다. 오프라인 싱글 모임에도 꼭 오셔서 얼굴 보고 대화하면서 진짜 인연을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용기 있는 한 걸음이 새로운 행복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 가파통보가 그 길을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인연 꼭 저희 채널에서 찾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